할렐루야. 오늘 아침은 마태복음 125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로 46절 말씀을 통해서 보화를 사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나 값진 진주는 여러 가지 해석이 많이 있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어요. 바울은 빌립보서 3장 7절로 9절에서 예수야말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소유할 만한 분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빌립보서 3장 7절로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참 귀하게 사용되신 분 같아요. 여기서 주님이 천국의 비유로 말씀하신 밭에 감추인 보화와 좋은 진주는 바로 천국의 주인이신 주님 자신을 발견하는 사람의 그 기쁨, 그리고 그의 생의 새로운 변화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의 경우를 보면 어느 한 사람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해요. 우리는 이 사람을 구태여 농부나 나그네라고 규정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밭은 사람이 씨를 뿌려 경작하는 장소를 말한 것이 아니고 곧 세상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밭은 세상이다. 밭은 세상이요라고 우리 주님이 그 전에 해석을 해줬어요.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평소에 진리에 목마른 사람입니다. 영혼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영생의 길을 간절히 찾은 사람이에요.
밭으로 표현된 이 세상은 이 보화로 비유된 영생이나 진리, 소망도 전혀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드디어 이 보화를 찾아낸 거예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이 보화를 찾았어요. 그는 진리가 되시는 부활이요 생명 되신 값진 인생의 보화가 되시는 예수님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바울은요, 이 보화를 발견했을 때 그 감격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누구나 이 보화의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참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언제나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보화의 진정한 소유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거죠. 오늘 여기서 말하는 보화라는 것은 헬라어로 데사우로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느 한 덩어리뿐만 아니라 이 한 덩어리의 그 보화, 하나만 있는 그 보화, 이것을 가리키는 건 아니다는 거죠. 이 하나의 이 지금 데사우로스라는 의미는 하나의 보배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배가 담겨 있는 함. 크고 작고를 따라서 그 보배가 담겨 있는 함을 말하는 거지, 한 개의 한 덩어리의 보화 이런 것만을 가리키는 건 아니다는 거죠. 큰 의미의 광의의 보화를 이야기하는 거다. 그리스도야말로 바로 이런 보화다. 그리스도 안에는요, 인생의 모든 것이 충만하게 들어있다는 거예요. 보화가 들어있는 그 함. 이것을 소유한 사람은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생애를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했다면, 알지 못했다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그러나 그리스도를 발견한 우리, 그리스도를 귀한 보배로 알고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이 삶은 너무나도 우리의 생애를 아름답고 충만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이 보화는 감춰져 있는 보화라고 했어요. 이 말씀의 뜻은 세상 사람들이 발견하지 못하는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발견할 수 없어요. 그리스도야말로 감추인 보화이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도 이 보화를 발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만세로부터 감추어온 비밀, 그 비밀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6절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오므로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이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려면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의 눈을 열어서 이 보화를 발견하게 하셔요. 겸손한 자의 눈을 열어주심으로 이 보화를 소유하게 하신다는 거죠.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요, 그 보화를 숨겨두고 기뻐했다고 했어요. 발견했다는 말은 휴론이라고 말하는데 만난 후에 의미로 해석이 돼요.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그 비밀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고 했어요. 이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완전한 소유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이처럼 완전히 소유하려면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나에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아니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또 두 번째 보화가 있죠. 값진 진주의 경우를 한번 봅니다. 주님은 또 하나의 비유를 말씀하시잖아요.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남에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샀느니라. 이 진주는요, 금은방에서 살 수 있는 보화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이 진주는 심히 값진 진주인데 영생이 되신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어요. 진주를 구한 이 사람은 영생 얻기를 갈망하는 구도자처럼 보여져요. 그는 많은 종교를 찾았는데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는 드디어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같은 아주 귀한 진주를 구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입니다. 이 보화는 보화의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발견할 수 있고 소유할 수가 있어요. 이 보화를 찾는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여호와를 알게 된다 그랬어요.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할 건데요. 밭에 감추인 보화나 좋은 진주는 너무도 값진 보화입니다. 이것을 소유하는 일은 자기 소유를 다 팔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이 귀한 보화를 가진 것을, 이 귀한 보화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가진 것은 참으로 귀하고 귀한 거예요. 우리는 보화를 갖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